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고난주간이지요. 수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삼십팔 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고난주간 삼 일차 수요일을 맞이하면서 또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시고 그 고난을 기쁘게 받아들이신 우리 주님의 은혜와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 같이 보도록 할까요? 어, 오늘은 이사야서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 왕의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은 모셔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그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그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창화하여 가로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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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같이 창화하는 자의 소리로 인하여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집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때에 그 스랍의 하나가 화저로 단에서 취한 바 핀 숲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가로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때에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아멘. 자, 고난주간이지요. 우리 삼 일차 수요일을 맞이하였는데 오늘은 이 본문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을 보면 웃시야 왕의 죽던 해에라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죠. 웃시야 왕은 열여섯 살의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고 한동안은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신실하게 백성들을 보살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고 그 덕분에 웃시야는 형통한 삶을 살았지만 점차 시간이 흘러가면서 자기 교만에 빠져버리는 바람에 문둥병에 걸려 극한 고통을 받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웃시야 왕은 처음은 좋았으나 나중은 좋지 못했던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되 날마다 더하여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첫 열심이 마지막 순간까지 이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웃시야 왕이 죽자 나라는 금세 혼란에 빠지게 되었고요. 백성들 역시도 큰 불안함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이때에 이사야는 이 문제를 가지고 성전으로 들어갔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면서 자기가 들고 왔던 문제도 해결받게 되죠. 여러분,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을 찾아가서 기도하지 않는 게 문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혹시 나에게 어려운 일이 생기면 여러분은 어디로 가십니까? 누구를 찾아가 누구에게 이야기하십니까? 오늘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 나왔죠. 하나님 앞에 손들고 나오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이사야와 같이 기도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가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을 보게 되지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 앞에서 자기가 얼마나 부정하고 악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돼요. 그리고는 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이 말씀에서 나라고 하는 단어가 계속 반복되고 있죠. 어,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내가 남보다는 깨끗하고 내가 더 낫고 더 정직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내가 훨씬 더 다른 사람들보다도 내가 나은 존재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 앞에 딱 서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자기를 들여다보니까 나야말로 부정하고 악한 존재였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특별히 입술이 부정하다라고 했죠. 지금껏 해온 자기의 말에 죄가 있었고 사람들에게 던졌던 언어에 있어서 부정함이 있었다라는 것을 이사야는 발견하게 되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시면 말에 대해서, 우리의 언어 생활에 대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엄청 많이 등장한다는 걸 발견할 수 있어요. 왜일까요? 우리가 하루를 시작해서 마무리하기까지 가장 많이 하는 게 이 말이죠. 그리고 뭘로 제일 많이 죄를 지을까요? 역시 말입니다. 말로 가장 많이 죄를 져요. 이토록 언어 생활이 우리 삶에 있어서 큰 영향력을 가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누누이 말에 대한 교훈을 주시는 겁니다. 특별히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을 보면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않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여 그것을 따르라. 그러니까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한다면 제일 먼저 말 조심해라. 입술을 부정하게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무심코 던진 말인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아니라는 거죠. 말에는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 심판을 받게 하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정해놓은 법칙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이사야가 이처럼 그간 자기의 언어 생활이 부정하였다라는 것을 깨닫고 회개했을 때에 본문 육 절과 칠 절에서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그 입술이 정결케 되고 용서함을 받도록 해주시죠. 그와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피 흘리며 죽으신 이번 고난주간 동안 나 자신의 언어 생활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입술에서부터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또 용서함을 받아서 주님이 흘리신 그 고난의 보혈로 말미암아 정결케 되는 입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의 입술이 정결케 되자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이 이사야의 귓가에 들렸죠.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나를 보내소서. 이 말과 언어 생활이 부정하고 죄, 죄로 채워져 있으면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입술이 정결하게 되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졌죠. 그리고 이제는 내 입술에서 나의 말이 나오는 게 아니라 주의 말씀을 전하는 주의 입술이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러한 시작점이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처럼 삶의 모든 시간들 속에서 신실하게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기며 사랑하시고 행여 삶의 문제가 찾아올 때가 있다면 하나님을 찾아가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정결한 입술이 되어서 내 입술을 통해 주의 거룩한 말씀이 증거되어지기를 소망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은혜가 넘쳐나는 고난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고난주간 수요일 삼 일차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이사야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특별히 이 고난주간을 통하여 우리의 언어 생활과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 하나하나를 다시금 되새겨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회개해야 할 것들 회개하면서 우리 입술의 부정함을 하나님 앞에 고하고 용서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입술이 변화되어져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사람들을 세우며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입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어, 고난주간 동안 주님의 고난을 우리의 마음판 가운데 새기고 그 고난에 동참하며 살아가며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새겨드는 이제 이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또 돌아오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세요.